일촉즉발, 긴장이 고조되는 우크라이나 상황과 배경은 김성환 평론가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영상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Считаю необходимым принять уже давно назревшее решение. Незамедлительно признать независимость и суверенитет Донецкой Народной Республики и Луганской Народной Республики.
자, 마지막 자막이 나온 내용으로 질문을 하겠습니다. 침공이 임박했다고 봐야 됩니까?
일단 서방에서는 초읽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지역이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돈바스라고 하는 지역이잖아요. 거기에 도네츠크하고 루간스크라고 하는 두 개의 인민공화국이 지금 들어서 있는 상태인데요. 거기에서 자치선언, 그러니까 우리는 독립하겠다 이렇게 먼저 선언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러시아에서 평화유지군 명목으로 군을 파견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독립선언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평화유지군 명목으로 파견을 하려면 일종의 이제 파견에 합법적인 어떤 승인을 받는 절차가 필요한데 아직까지는 거기까지 안 갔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우크라이나에서는 굉장히 반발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러시아군이 진입을 한다고 하면 우크라이나에서 가만히 있지 않겠, 않지 않겠습니까? 서로 간에 무력 충돌이 일어나면 사태가 급격하게 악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러시아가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여지가 남아있지만 위기가 점점 고조되고 있긴 합니다.
네.
지도를 다시 한번 좀 올려주실까요? 저 두 지역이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영토 내부에 있긴 하고 독립을 선포하고 우리, 우리 독립할래?
네.
새로운 나라를 만들래? 이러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데요. 이 굉장히 복잡한 역사가 좀 얽혀 있어요. 이게 이천십삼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지금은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는 시도를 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한 거잖아요.
네.
당시에는 정반대 현상이 발생했어요. 당시에 야쿠노비치라고 하는 대통령이 집권했었는데 야쿠노비치 대통령이 친러시아 성향을 갖고 있었거든요. 러시아하고 밀착하는데 국민들 일부는 한 절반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우린 유럽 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야쿠노비치에 반발해서 유로마이단이라고 하는 시위대가 조직이 됩니다. 여기에서 야쿠노비치를 축출을 해요. 축출을 하고 난 다음에 우크라이나가 서부 쪽은 여-, 유럽 쪽으로 가고 동부 쪽은 우린 러시아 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갈려버립니다. 갈려버리는 거에서 이 동부가 가장 첨예하게 갈리는 지역이 됐다 이런 거고요. 당시에 크림반도 병합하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크림반도는 아예 러시아 국기 꽂고 우린 러시아로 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푸틴 대통령이 크림반도로 그냥 진입해가지고 러시아 영토로 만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동부 지역이 바로 그런 지역으로 지금 뒤섞여가지고 남아있었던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계속 무력 충돌이 발생하니까 민스크 협정이라고 해서 프랑스, 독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정상들이 만나가지고 아, 더 이상 여기에 우리 한반도의 비무장지대처럼 만들어가지고 군사적 충돌 없게 만들자 이렇게 해서 두 차례 협정을 했는데 이게 다 깨져버렸어요. 그러니까 협정은 남아있었는데 협정이 지켜지지 않는 상태로 계속 군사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이 지역에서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벌어진 일이 아니라 팔 년째 저강도 전쟁이 계속해서 진행되던 공간.
네. 만 명 이상의 지금 사망자가 발생하고 이백만 명의 지금 난민이 발생한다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어, 저강도도 아니네요.
상황은 좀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근데 만약에 러시아야 뭐 워낙 군사 대국이니까 실제로 침공이 이루어진다면 뭐 결과는 불보듯한 거 아닙니까, 그럼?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아, 우리 그때 핵 가지고 있었는데 핵 포기하지 말걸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이제 수치상으로 비교를 해보니까 병력은 한 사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요. 전투기는 십분의 일, 그다음에 전차는 한 오분의 일 정도밖에 갖고 있질 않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주변에 벨라루스랑 해가지고 러시아군이 같이 한 십만 명 정도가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언제든 침공하면 우크라이나 이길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요. 문제는 우크라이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토군이 지금 발트해 국가 삼 국에 지금 쫙 포진해 있기도 하고요. 미군이 또 지금 파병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 러시아가 침공하면 다시 또 무력으로, 그러니까 전쟁을 하겠다고 맘만 먹으면은 무력 충돌이 발생하면 러시아가 이긴다? 이런 보장도 사실은 없는 상황이기도 할 겁니다.
네, 국제 전쟁이 돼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참 위험한 상황인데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Від наших партнерів ми очікуємо чітких і дієвих кроків підтримки. Дуже важливо побачити зараз, хто наш справжній друг і партнер, а хто продовжить лякати Російську Федерацію словами. Ми віддані політико-дипломатичному врегулюванню і не піддаємось на будь-які провокації. Наші кордони надійно захищені, створено систему територіальної оборони. Наші партнери нас підтримують.
파트너가 우리를 지원한다. 미국은 실제로 곧바로 제재에 들어갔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는 이전에도 계속 있어 왔으니까요. 이번에 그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돈바스 지역에 대한 경제 제재를 추가한다 이런 행정명령을 발동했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인의 신규 투자 그리고 무역 금융을 금지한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 미국 국무부하고 재무부가 개인에 대한 또 제재가 들어갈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미국과 뭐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도 제재에 동참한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자, 전면전 위험까지 높아지고 있고 푸틴은 왜 이러는 겁니까? 소련은 부활시키겠다 뭐 이런 겁니까?
아유, 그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너무 멀리 간 건가요?
아, 왜냐하면은요, 우크라이나하고 모스크바하고 거리가 너무 가까워요. 지금 러시아하고 접경지잖아요. 근데 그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나토가 만약에 거기에 미사일을 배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언제든 모스크바를 겨냥할 수 있다. 이런 위험에 대한 어떤 불안감 같은 걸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 미국 턱 밑에 쿠바에 미사일 배치하면서 생겼던
그렇죠. 그거랑 비슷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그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 못하게 해라. 어, 그리고 안보협정 우리 맺자 다시. 그 왜냐하면 미사일로 쏠 수 있으니까요.
네.
그 얘기하고 있는데 유럽 쪽에서 바라보거나 미국 쪽에서 생각할 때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하겠다는데 왜 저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문제는 러시아가 바라볼 때 푸틴 대통령은 동부 지역은 살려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한다 하더라도 동부 지역을 러시아 영토로 편입하거나 최소한 두 자치공화국을 러시아 편으로 완전히 만들어서 병력을 거기다 턱 밑에다 배치해 놓으면은 일종의 접경 지역의 경계, 경계를 해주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서방세계 나토 가입할 테면 해봐라. 난 그 밑에다가 동부 지역을 독립해서 러시아 영토로 만들면서 그걸 또 견제하겠다. 내가 이렇게 할 테니 한번 해볼 테면 해봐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노림수는 알겠는데 야, 이게 경제가 흔들립니다. 저희 그래픽 만들어 놓은 걸 좀 볼까요? 증시는 크게 충격을 좀 받았고요. 일 점 삼오 퍼센트가 빠졌고 유가는 계속 오르고요.
어, 뭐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아시아 증시도 일본도 그렇고요.
자,
한 일 퍼센트대 중후반의 그 하락률을 보였고요. 지금 뭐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우크라이나 뭐 환율이 막 폭락하고 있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 입장에서 지금 기름값이 유가가 많이 변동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텍사스유 선물 가격이 지금 구십오 달러까지 갔거든요, 배럴당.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우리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준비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엔에스씨 상임위 직접 주재했습니다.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 보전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대화를 통한 평화적 해결 방안을 적극 모색해야 합니다. 세계 각국은 우크라이나 문제가 조속히 평화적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힘을 합쳐서 노력해야 할 것이며 한국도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이러한 노력에 적극 동참할 것입니다.
네, 우리 정부도 상황을 심각하게 지금 보고 있고 현지에 머물고 있는 우리 국민들도 좀 있어요, 아직도.
음, 주재 공관원 빼놓고 한 예순네 명 정도가 지금 현재 있는 상황인데요. 한 서른 명 정도가 잔류를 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설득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우리 외교부에서도 언제든 유사시에 대비해서 철수시키는 작전을 준비 중이라고 하고요. 군도 지금 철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네.
여기는 뭐 육지로 이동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아, 육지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어서 꼭 뭐 항공기가 투입되지는 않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우리 교민들 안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그렇네요. 육로로 유럽의 인근 국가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네.
인명피해 없이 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자, 김성환 평론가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